뭐지? 이게, 어, 이게 썩은 나무는 조각하지 없다고 했잖아요.
어, 썩은 나무 조각할 수 없단 말이지. 어,
그, 그 다음에, 아, 안 썩은 나무는 조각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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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것처럼, 혹시 썩은 나무는 조각할 수 있을까요?
오, 좋은 생각이야. 사람들은 썩은 나무는 조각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?
네.
근데 그러면 썩은 나무 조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?
네!
이 생각도 맞, 맞을 수도 있어.
마, 어, 저, 저는 맞을 것 같아요.
맞아? 할 수 있어?
왠지 알아요?
왜, 왜, 왜?
이게 뭐지, 썩은 거 빼다가 이게 모양이 만들어지노? 어떻게 해요?
뭐 썩은 걸 빼?
다, 다 이렇게 있어요.
어,
근데 여기가 벌레가 있고 썩어요.
어. 아,
다 썩, 썩었는데, 다.
이 부분이 썩, 썩었어, 이 부분이?
네, 근데 투더로 이거 더, 더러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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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쓴 투더로 이거 이렇게 팠어요, 팠어요.
어. 아, 어, 어.
그러니까 이, 이거 다 파니까 모양이 그런 모양으로 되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이 썩은 부분만 도려내면, 도려내잖아. 그러면 쓸모가 있다 이거지.
네, 그것처럼 썩은 나무는 조각할 수 있다 없다?
아, 있다.
<laughs> 근데
그지? 어, 그렇지. 자, 여- 건우.
썩은 나무도 조각할 수 있다면 거꾸로 썩지 않은 나무는 조각을 안 할, 못할 수도 있잖아요.
음. 아, 좋아. 그 생각 좋은데? 그러면 썩지 않은 나무도 조각할 수 없을까?
어, 못, 어, 못생기로 썩은 나무는 조각할 수 없죠.
당황했지.
아, 못생긴 나무인데 썩지 않은 나무는 또 조각할 수 없다 이거지?
네.
아니요?
아, 그럴 수 있겠다.
자,
어.
그, 안 그래요.
봐봐요. 봐봐요. 다 삐죽한 나머지가 있어요.
잠깐, 잠깐만, 연우. 어, 왜? 아, 삐죽삐죽 나무가.
근데 여기가 다 뭐지?
어,
이게 다 예뻐요. 다 조각했대요.
아, 어,
조각을 했는데 삐죽삐죽 나와 있고
어, 어, <coughs>
이렇게 돼 있고 구멍 조금 뚫려 있어.
아, 어.
그렇게 하면
아, 이, 이런 나무는 쓸모가 없네, 어떻게 보면.
네.
조각할 수가 없네.
네.
아, 그래, 오빠, 어, 건우.
난 이렇게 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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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어 있는 나무가 있잖아요.
음, 음. 어, 썩지 않았는데 못생겼어, 나무가. 근데 이거를, 어,
이게 막 가시나무예요. 가시나무잖아요.
어,
나라는요, 이 부분에 가시가 있어요.
어, 어,
근데 나는요, 이 부분을 없애버리고,
어. 아하, 가시를 빼, 다 빼본다.
나는 이 부분에 손잡이 만들어서 무기로 썼을 것 같아요.
없애고. 아, 아무리 못생겨도 또 조각하면 만들 수 있다, 그지?
네, 그러니까 썩은 나무도 무조건 생각을 하면 가, 그, 이 조각이 가능하고요.
조각하, 잠깐만, 잠깐만. 어.
아무리 썩지 않은 나무라도 생각을 안 하면 조각이 안 돼요.
아, 맞아, 맞아. 좋은 생각이다, 그거. 자, 연우. 연우. 연우 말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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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.